수강 신청 정정 기간에는 출석 체크 복도에서, 출석 체크할 때 복도에서 교실 안쪽으로 이름 불렀을 때 네 하면서, 저는 그랬어요. 음, 그 문 앞에 앉아있다가 부르면 네 하면서 나갔어. 전화마 네! 음, 나가. 그리고 딴 친구 뭐 김땡땡 네, 류땡땡 네, 이땡땡 네 이러면서 나와서 넷이서 당구장 가고 그러는 그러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아니, 아니 뭐, 뭔 소리야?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수업 잘 들어야 돼요. 첫 수업 되게 중요합니다. 일부러 첫 수업에 진짜 중요한 내용하고 첫 수업 날 시험에 나오는 거 내는 교수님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그렇게 하지 말고 꼭 첫 수업 들으세요. 진짜 들어요. 알았죠? 그래.
Two thousand years later.
어, 학생인데 대학교 강의를 들은 거야. 근데 이 새끼가 이거 문 앞, 문 뒷문 있지. 앞문이랑 뒷문이 있어. 그러면 교수님이 출석 딱 불러. 우주하마 이러면 네! 그러고 뒷문으로 나간 거지. 그렇게 해서 출석은 다 받은 거예요. 근데 시험은 이제 거의 빵점을 맞은 거야. 아, 그래가지고 어, 교수님이 개빡치셔가지고 D를 주신 거지. 어, D 받으면은 이거 F 받는 것만 못 하거든요.
지구 부셔. 우주 부셔요?
차라리 좀 C나 뭐 B 맞으면은 거식인데 D 맞으면은 이거 뭐 취소도 안 되고 어, 내가 자른 다음에 다시 듣고 뭐 이것도 잘 안 되고 그냥 너 뒤져라 이겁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지가 출석 체크만 하고 나가가지고 당구장 가서 당구 치고 그런 다음에 출석은 잘했는데 아니 D를 줘? 적어도 B 마이너스나 C는 줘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머저리 같은 놈이 그 D 받고 개빡쳐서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. 아마도 개발자가 이런 일이 아닌가. 아, 제 경험담이냐고요? 맞습니다. 바로 저입니다. 그게. <laughs> 예, 교수님. 아, 당연히 그 D가 당연히 받는 거였는데 그때 당시에는 조금 아, 좀 너무하시네 이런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, 예, 그게 바로 저입니다. <laughs> 뒷문에서 나중에는 어떻게 했냐면은 거의 뭐 대담해져가지고 창문으로 이렇게 어, 얼굴 내민 다음에 교수님이 부르면 네 이러고 바로 당구장 가는, 예, 그런 학교생활 클래스 좀 보여줬기 때문에, 예, 처음에는 그래도 매너상 맨 뒷자리에 앉아가지고 네 그리고 교수님이 칠판 쪽으로 돌았을 때 나가고 그랬는데 나중에는 그냥 뭐 스케이트보드 타면서 지나가면서 우주하마 네 이러고 바로 당구장으로 가버리는, 예, 그런 <laughs> 그러면서 D 받았다고 그 빡 갑자기 모든 학교를 부숴버릴 수 있는 힘 얻고 싶다, 이거는 좀
는 수준이지 크크크.
웬만하면 착한.
아니잖아요. 끝.